운동 좀 해볼까? 야.
이게 뭐야?
뭘 가져온 거지? 요상한 물건이네.
내가 먼저 확인해볼게. 오, 신기한데?
얘들아, 나와봐. 나 운동 좀 하게. 오, 어머, 어머. 아! 아!
아니, 집사, 그것도 못해?
우리가 더 잘하겠다.
너네가 해봐. 제일 오래 버티는 고양이한테 간식 줄게.
간식?
해볼만한데?
응?
집사, 날 도와줘.
크림이 잘 버텨. 뭐야?
이 정도는 여유 있지. 이거 싫어.
이건 실수야. 분하다. 다시 할래.
그래, 다시 해.
이번엔 정말 잘할 수 있어.
딸, 힘내. 와,
오, 나 좀 잘하는 것 같아.
아들, 소질 있는데?
Yes.
오케이, 감 잡았어.
오, 구름이까지. 오, 여유. 크림이보다 잘한다, 야.
뭐라고? Yes.
Oh yeah.
오지 마라. 이건 너무 쉬운 거 아니야? 이건 시시해서 안 할래.
이거 또 해? 재미없는데. 그만할래.
난 이게 더 어려운데.
Yes.
여기까지만 할래. 진짜 집사야.
레오는 안 되겠다. 근데 아까 멜로 했어요? 응?
쿠키, 1등 축하해.
소감 말해주세요.
이 정도 가지고 뭘? 감사합니다.
쿠키, 상품으로 간식 줄게.